우와, 너무 좋아요. 어머, 드레스룸도 너무 깔끔하게 잘해주셨고 제가 생각하는 주방으로 바뀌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탈 인테리어 브랜드 영림의 홍경선 연구원입니다. 이번 현장을 맡아서 진행해주신 오렌지블럭 이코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렌지블록의 OBM 이코치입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당산동에 있는 40평대 3베이 아파트인데요. 약 20년 정도 된 아파트고 전형적인 예전 스타일, 예, 맞아요.
체리몰딩 스타일. 옛날 스타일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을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이제 여기는 현관인데요. 옆에 그레이톤의 필름과 또 이쪽 측면의 화이트톤과 바닥 타일을 굉장히 조화롭게 선택을 해주셨어요.
네. 네.
여기는 이제 신발장인가요?
지금은 비밀의 공간이 하나 더 만들어졌습니다.
어떤 비밀의 공간인가요? 여기 숨겨진 팬트리 공간이 있었네요.
네.
와, 엄청 넓어요.
이 공간이 기존에는 신발장이 있던 공간이었는데 뒷공간을 조금 더 확장을 해서 현관 팬트리를 만든 그런 사례입니다.
이 구조 변경 포인트가 또 여기 현관부터 들어가 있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철저한 설계를 통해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와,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앞쪽을 보면 또 영림 중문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알루미늄 프레임이 적용된 슬림 슬라이딩 중문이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게 one sliding 중문인데요. 일반적으로 우리 중문들이 삼연동 중문이나 여닫이 중문, 그리고 이런 슬라이딩 중문 정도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one sliding 중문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은 개구부를 오픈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 중문 같은 경우는 좀 더 섬세한 디테일이 숨어 있는데요. 상부의 레일을 천정 속에 이렇게 매립을 한다거나 문이 닫히는 좌측 벽면에 약간의 홈을 둠으로써 외풍을 조금 더 막을 수 있는 그런 디테일까지도 생각하고 설계를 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키친 공간에 왔는데요. 우리 고객님께서 종갓집이라고 하네요.
네. 네.
그만큼 뭔가 주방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필요로 하는 것들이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제사도 많이 지내시고 기존 주방 자체가 칙칙하기도 했지만 조리 공간이 되게 부족했어요. 냉장고를 놓는 위치라든가 조리 공간들이 제대로 배치가 좀 많이 부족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방의 레이아웃을 변경했습니다.
완전히 바꾸셨네요.
네, 완전히 바뀌었고 이렇게 좀 넓게 요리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조리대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laughs>
여기 또 이제 수납장 쪽을 보니까 영림의 소프 제품을 또 선택을 해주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소프 포슬린 제품인데요. 고급 아사 제품 필름으로 되어 있고, 이게 지금 도장 느낌의 그런 질감이죠. 특히 이 엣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제로 엣지라 그래가지고 본드 자국이나 이런 게 전혀 없이 아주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아주 디테일함이 좀 살아 있고요.
네. 비규격인데도 따로 비용이 추가가 되지 않아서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네.
와, 진짜 기대했던 것만큼 이 거실 공간이 너무 고급스럽게 잘 표현이 됐네요.
어우, 멋지죠? 지금 도장 느낌입니다.
네, 이제 인테리어를 구성할 때 벽면이 아무래도 많은 공간을 차지하다 보니까 어떤 걸 선택하느냐가 굉장히 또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발렌 필름을 써주셨네요.
네. 네.
고급스럽고 또 필름을 사용하다 보니까 오염에도 이제 걱정 없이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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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게다가 이제 또 무걸레 바지.
네.
그리고 천장에도 마이너스 몰딩 처리를 해서 완결성을 조금 더 높였죠.
또 제가 눈에 띄었던 부분이 여기는 이제 내력벽이라서 철거는 안 됐을 것 같은데 이 옆쪽에 또 페이크 도어를 셋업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이 벽면 디자인의 완결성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페이크 도어를 설치를 했는데요. 확장하지 않은 발코니는 비단열 공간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하고의 온도차가 많이 발생할 수 있죠.
네. 그쵸.
아우, 벌써 문을 딱 여니까 뜨거운 바람이 확 밀려 들어오는데요.
더워요, 지금.
네, 그렇죠. 이게 없었다면 열을 차단할 수 없겠죠.
네.
그래서 기능성도 확보를 하고 디자인도 확보할 수 있는 페이크 도어를 이렇게 설치하게 된 겁니다. 맞습니다.
완벽하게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사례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제 맞은편을 보니까 또 수납장이 이 내력벽 옆에 완벽하게 셋업이 돼 있는데요.
여기에서 지금 설계 포인트는 날개벽이라고 하는 내력벽이 지금 숨어 있는데, 요 문은 열리지 않는 페이크 도어고요. 오른쪽에 있는 도어들은 이렇게 수납이 되는 도어죠, 전부.
여긴 수납
네.
안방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고 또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네.
이렇게 벽면에다가 수납장을 쫙 놔주시니까 효과가 더 극대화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도어까지도 커스텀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상부 쪽 도어에 지금 썰화를 지금 덮어주는 이런 숨겨진 높이, 또 하단부에 띄워져 있는 이런 공간을 가려주는 문짝 높이, 이런 것들이 커스텀이 되어 있죠.
네. 여기 파우더 룸 공간이 굉장히 또 화사하게 연출이 되었어요.
네. 네.
이쪽엔 또 템파보드로 포인트도 주셨고 맞은편에는 수납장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는 또 다른 팬트리 공간입니다. 네.
여성분들은 화장할 때 또 밝은 환경에서 해야 내 얼굴이 좀 칙칙해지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네. 어머님을 위한 배려입니다.
이제 거실 쪽을 지나서 공용 욕실로 와봤는데요.
네.
뭔가 더 디테일적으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네요.
베이스부터 조금 다릅니다. 보시면은 600에 600각짜리 포세린 타일을 지금 이용해서 베이스가 다 잡혀져 있고,
네. 타일과 타일 사이에 이 매질을 또 색을 맞춰주신 것 같아요.
칼라를 정확하게 맞췄죠. 타일과 타일이 꺾이는 이런 아웃 코너들, 이런 것들은 현장에서 전부 가공을 해서 졸리컷이라고 하죠.
네, 네.
특별하게 재료 분리대 이런 것들을 쓰지 않고 만드는 그런 가공, 현장 가공 설계를 전부 다 했습니다. 새로 집에 이렇게 입주하시게 돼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여기 20년 전에 입주 세대거든요.
와.
거실도 좀 춥고 문간에 있는 침실 두 개가 굉장히 좀 추웠어요.
어우, 많이 춥고 우풍도 많았고.
네네네. 근데 이게 리모델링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서 굉장히 몇 년 전서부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경비도 많이 들어가고 어느 업체를 선정해야 되는지를 제가 고민을 많이 해서 진짜 홍보대사처럼 권하고 싶습니다.
맞아요. 네, 네.
짱이에요. 전에 차인표인가?
네, 맞아요.
그분이 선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예전에.
모델이셨죠.
네네네네.
그래서 유심히 영림 제품을 살펴보기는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리모델링 하면서 영림 제품으로 거의 다 할 줄은 몰랐어요.
집에 이제 쓰인 자재들이 대부분 영림 제품이 이제 들어갔는데 이렇게 직접 가까이서 보고 만져보시니까 뭐 디자인이라든지 기능이라든지 좀 어떤 것 같으신가요?
네. 색감이나 모든 게 제 마음에 지금 너무 들어서 보고 나니까 마음이 그냥 탁 놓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영림 제품 많이 전도하고 싶어요.
<laughs> 자, 여러분 이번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는 정말 더 특별하게 고객님까지 출연을 해주셔서 더 의미 있었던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안녕!
좋아요, 댓글까지. 안녕!